안녕하세요. 문석중 세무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아, 오늘은 적법 절차의 원칙에 대해서 아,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제 동영상을 보신 많은 분들께서 세금 면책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은 부분들이 있다 라는 전화를 좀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 세금 면책을 좀 잘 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공부해야 되고 또 어떤 부분을 보강해야 될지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적법 절차의 원칙에 아, 알아보도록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혹시 그 동영상 보고 음? 이렇게 뭐 질의 같은 거 들어온 거 그런 거 없어요?
네, 많은 질문을 좀 받았습니다. 네, 세금 면책과 관련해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이해를 본인 스스로가 이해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이 좀 많았는데 아무래도 전문가이신 세무사님이 답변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 음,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 우리 저 어, 정 실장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아, 약간만 좀 보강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만 아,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적법절차 원칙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그 조세의 정의부터 한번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볼게요. 조세의 정의는 교과서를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경제적 부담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돈이라는 얘기에 돈. 응? 경제적 부담이란 말은 아, 돈이라는 말로 어, 치환을 할 수가 있고, 동시에 조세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아, 일반적 보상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낸 것만큼 그 돈에 해당하는 만큼 어떤 혜택을 받는 것이 아니라 알 수는 없지만 무형의 예, 그런 그 혜택을 그 받기 때문에 아, 이걸 뭐 이렇게 일반적 보상이다 뭐 그런 말로도 표현을 합니다만은 일단은 세금이라는 것은 곧 돈이다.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문제는 두 번째부터 발생합니다. 조세의 본질을 어떻게 볼 것이냐. 조세의 본질. 즉 세금을 왜 내야 되느냐. 세금을 무엇 때문에 세금을 내야 되느냐. 자, 요것과 관련해서는 현재 아, 두 가지 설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조세 권력설이 있고 다른 하나는 채권 채무 관계설. 이 두 가지로 조세의 본질을 파악하는데, 다시 말해서 세금은 왜 내야 되냐, 이거 왜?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세금을 내야 되느냐. 자, 이때 조세 권력설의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 세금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가 국민에 비해서 월등히 우위에 있다는 겁니다. 즉 상위권자인 국가가 하위권자인 국민에게 세금을 내라. 즉 모든 재산 자체가 국가에 귀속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국가 입장에서는 내 재산 내가 가져간다 라는 그런 측면에서 봤었을 때 아, 세금을 내야 되는 이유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법률적 입장에서, 법률적 입장에서 요거는 이제 파악을 하는 것이고, 채권 채무 관계에서는 국가하고 국민을 대등한 관계로 보는 거예요. 대등한 관계. 즉 국가는 채권자가 되는 거고 국민은 채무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채권자인 국가가 채무자인 국민한테 아, 그 채무 자체를 이행을 해달라라고 청구하는 이러한 그 관점에서 보고 있는 것이 조세의 본질이고 채권 채무 관계설입니다. 이것은 경제적 관점으로 보는 겁니다. 경제적 관점. 그래서 세금을 왜 내야 됩니까? 도대체 세금을 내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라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 두 가지 설이 그동안 계속 대립을 해갖고 왔는데, 현재 아, 어, 그 경제학, 현재의 경제학이나 또는 그 학자들이 보는 시각 자체는 이런 채권 채무 관계설에 입각해서 세금을 내야 되는 이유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경제적인 측면에 고려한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는 이제 하나를 캐치할 수가 있어요. 뭘 캐치하냐? 조세라는 것은 경제적 부담이란 말로 정의가 되고, 또 세금을 내야 되는 그런 본질, 이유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경제적 관점에서 모든 걸 파악하고 있다는 겁니다. 좀 지울게요. 그럼 면책과 관련된 부분을 잘 하기 위해서는 세금은 경제적 관점에서 모든 것을 파악을 해야 되고, 쉽게 얘기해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력집행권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교과서에 보면. 자력집행권이라는 말은 무슨 얘기냐면 스스로 자 힘력자, 그러니까 스스로의 힘으로 집행을 할 수 있는 권한이 부여되어 있다. 권한을 또 주고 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가 받을 돈이 있어요. 채권자인 입장에서 그 돈을 받기 위해서는 해야 될 게, 예, 법원의 조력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죠? 법원의 조력. 자, 근데 이 자력집행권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어떤 권리 행사에서 돈을 받는데 법원의 조력이 필요 없이 스스로 내 힘만으로도 채권 만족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 자력집행권입니다. 그래서 모든 과세관청에는 현재 이 자력집행권이 부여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지를 하고 또 독촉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세금을 안 내면 강제 집행으로 들어갈 수가 있죠. 압류라든지 또는 강제 매각이라든지 이런 권한이 바로 자력집행권에 기한 겁니다. 그래서 현대국가는 조세국가라는 말을 표현합니다. 국가가 운영하는 데 있어서 조세가 절대적으로 중요하고 또 절대적으로 중요한 그 조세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러한 자력집행권을 부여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에 나와 있던 조세의 본질은 경제적 부담이고, 경제적 부담인데 그걸 어떻게 실현할 것이냐, 자력집행권을 통해서 실현하는데, 문제는 거기서 조세의 본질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국가하고 국민은 대등한 관계다. 채권자와 채무자의 관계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게 어떤 부분에서 적용이 되느냐? 우리가 분명히, 분명히, 아, 이런 자력집행권이 없었을 때는 내가 채권 만족을 얻기 위해서는 법원의 조력을 얻어야 되는데, 그러나 법원의 조력을 얻어가지고 그 절차에 따라서 하다 보면 뭐가 문제냐? 시간이 너무 많이 소비된다는 얘기죠. 그럼 국가는 필요한 재원, 세원 자체를 확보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즉, 세금을 신속하게 징수하고 확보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런 법원의 조력을 통해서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런 시간을 간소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해서 이러한 자력집행권을 부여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유념해야 될 건 뭐냐? 그 절차, 절차, 즉 우리가 채권 만족을 얻기 위한 이건 사법상의 절차죠. 사법상의 절차나 또는 세금을 징수하기 위한 공법상의 절차나 절차는 같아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법원의 조력을 얻어서 채권 만족을 얻는 것이나 또는 자력집행권에 기해서 채권 만족을 얻는 것이나 채권 만족을 얻는 것은 동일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방법론적이 있어가지고 사법이나 공법이 서로 다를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방법이. 원칙적인 그런 절차는 동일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다만 그 행위를 하는 주체만 다를 뿐이지 그 방법은 똑같을 것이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세법을 보다 보면 법체계 보면 특히 그런 말이 많이 나옵니다. 각 세법에 의한다. 세법에 의한다. 그러나 규정이 없을 때는 뭐라고? 예, 민법에 의한다는 그런 내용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예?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 세금 면책을 잘 알기 위해서는 세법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죠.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에 들어가서 이러한 민법과 민사집행법과 같은 사법상의 이런 권리 구제 방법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공부를 해서 두 가지를 접목을 시켜야지만 완벽한 세금 면책에 대한 어떤 그 노하우, 스킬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정리를 하자면 오늘 수업의 핵심은 그겁니다. 세금 면책은 어떻게 합니까? 가장 좋은 세금 면책은 제가 몇 번 말씀드립니다만 세금을 내는 겁니다. 그렇죠? 가장 완벽하고 가장 효율적이고 적극적인 세금 면책 방법은 세금을 스스로 다 납부하는 것이다. 그래서 고의적으로 세금을 안 내려고 하는 것과 합법적인 방법의 세금을, 아, 면책을 받는 건 서로 다르죠. 개념이. 그렇다 하더라도 일단 우선적으로 국민의 입장에 놓고 본다면 세금은 자발적으로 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불가피하게, 부득이하게 정말 형편상 어려워서 세금을 만약 못 내가지고 면책을 만약 받게 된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어떻게 하면 구체적이고 합법적으로 면책을 받을 수가 있을 것이냐. 이때 구체적이고도 합법적인 방법은 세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세법에 나와 있는 거로는 완벽하지가 않고 거기에 보충적으로 사법상의 권리구제 방법도 어, 세법에서는 일부 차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같이 결합시키면 완벽한 세금 면책에 이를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 음, 약간 그 보충적인 그런 내용으로 어떻게 하면 뭐 면책을 어, 잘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면책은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뭐 딱히 없습니다. 예, 기본적인 내용 충실하고 그 이전에 어, 세금을 내시면 된다. 예, 완납하면 된다. 자, 요 점 잊지 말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아, 전에 예고해드린 대로 어, 적법 절차의 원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알람 설정까지.
끝!